힐링스쿨에 어, 환갑 잔치하는 그 비용을 가지고 힐링스쿨에 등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상당히 현명하신 분들이 돼요. 어, 여러분들은 어, 노년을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까? 갑자기 단시간에 준비되는 것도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건강이 그렇죠. 시간을 오래전부터 두면서 서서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병이 한번 생겨버리면은 안 낫는 병이 대단히 많습니다. 특히 노년에 많이 생기는 것들 아닙니까? 고혈압이나 당뇨나, 당뇨나 등등 이런 병은요, 평생 약을 먹습니다만은 낫지 않습니다. 그건 여행을 간다고 해결될 문제도 물론 아니고요. 힐링스쿨에 이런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주 선택을 참 현명하게 하셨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나이가 많아서 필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 아니겠습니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는 서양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효도를 진정으로 참 좋은 효도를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잘 몰라서 효도를 한다고 하는데 오히려 어, 부모에게 좀 해가 되는 그런 것들이 주위에 보면 얼마나 많습니까? 과거에는요, 어, 도시에 사는 어, 아들, 딸, 딸이 명절에 시골에 계시는 아버지에게 담배를 어, 선물로 사다 드리기도 했습니다. 참 이, 잘 모르고 그 마음이야 참 갸륵하지만은 어, 몰라서 오히려 아버지에게 해가 되는 그런 것들을 했는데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모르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동물성 식품을 부모님에게 효도라고 생각해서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효도에는 반드시 지식이 따라야 됩니다. 지식이 없으면은 잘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해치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사랑은 아무나 못하는 것이고요. 누가 사랑을 쉽다고 했습니까? 아, 그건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고 <clears throat> 또 어, 다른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상식 이런 것들과 다르게 할 필요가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힐링스쿨에 어, 이 현명한 선택을 해서 오시는 그 부모님도 참 대단한 분이고 오히려 그런 것을 동의를 해서 부모님을 힐링스쿨에 어, 가시게 하는 그런 자녀도 어, 상당히 수준 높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인생은 선택이죠. 어떤 선택에 따라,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어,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것이니까요. 어, 우선 어, 이 맛을 포기를 하면서 건강을 찾는 그런 현명한 선택을 한 사람이 있고, 우선 혀가 이 혀에 끌리는 대로 먹고 나중에 고생하는 그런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힐링스쿨의 어, 이 미래를 위해서 우선 뭐 이 기분 좋은 것을 포기하고 오는 그런 사람들 참 이 돋보이고 그렇습니다.